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을 쉽고 간단하게 핵심 알려드리는 코인고수 100%입니다. 이번 영상 메디블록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디블록 간단하게 어떤 코인인가를 한번 좀 살펴보게 되면 의료정보 프로토콜 기반의 자체 퍼블릭 블록체인인 파나시어 mainnet을 사용하고 있다. 그리고 환자 중심의 데이터베이스로 구축하는 그런 플랫폼의 코인이다라고 간단하게 좀 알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뭐 메디블록 자체에 이런 재료들이 있다라고 하지만 크게 그런 것들은 중요하지 않죠. 어차피 지금 현재 메디블록의 패턴, 그 차트의 흐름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아야지만 메디블록으로 내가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 확인할 수가 있으실 텐데요. 자, 메디블록 지금 현재 일봉 차트로 봤을 때 대부분 이쪽에 보시는 것처럼 저항 구간을 뚫고 상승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우상향 패턴, 저점과 고점이 우상향으로 상승하면서 이렇게 파동을 그려가는 파장으로 상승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거의 10명 중에 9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 코인 시장 자체가 어차피 재료만으로 움직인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차트 흐름을 다각도로 보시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패턴, 일봉상의 패턴을 기존의 저항 구간을 뚫고 일단은 윗꼬리 한 번씩 달면 상승 나오다 보니까 파동 그러면서 상승 나온다 라고 예측하면 안 되시고, 이거를 조금 더 낮은 프레임의 시간봉으로 확인해 보게 되면은 지금 보신 것처럼 4시간봉 차트로 봤을 때도 일단은 우상향 패턴은 맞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보이지는 것들은 삼각 수렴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현재 삼각 수렴 이후에 어떻게 메디블록의 흐름이 갈 것이냐를 갖다 예측하고 대응하셔야 되는데, 지금 보신 것처럼 삼각 수렴 이후에 여기서 펌핑이 나올 수도 있고 다시 한번 하락으로 더 빠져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여러분들은 삼각수렴 이 구간에서 기존의 저항과 지지된 구간 있지 않습니까? 이 구간들을 한번 체크해서 보시고, 만약에 이렇게 파동 그려주고 난 이후에 이 구간을 뚫고 내려온다. 여기서 모멘텀 캔들이 음봉 캔들로 이렇게 쭉쭉쭉 그래도 밀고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께서는 여기에 맞게끔 다시 한번 차트를 보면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 아니면 신규 진입 원하신 분들은 이 당시 신규 진입을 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 체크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렇다면 이렇게 삼각 수렴 이후에 기존의 저항과 지지된 구간 이후로 밀렸다라고 하면은 2차 지지 구간 이 정도로 보시고 대응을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혹시라도 여기서 얘네들이 이 지지 구간을 갖다 밀지 않고 여기서 만약에 상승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이 상승 구간에서는 모멘텀 캔들 자체가 어느 정도 중간 규모의 캔들 모양으로 상승이 나와야 되고, 그다음에 거래량도 터져줘야지만 여기서부터 추가 매수라든가 그 다음에 신규 진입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될 부분이, 제가 말했던 패턴 어차피 상승하느냐 하락하느냐 둘 중에 하나를 어떻게 대응해서 움직이냐에 따라서 내가 수익을 볼 수 있고 손실을 볼 수가 있지만, 가장 여기서 좀 주목하셔야 될 부분은 알트코인들, 이 메디블록 같은 알트코인들의 상승을 주도하는 것은 대장인 비트코인이기에 비트코인의 현재 상황을 살펴보면 비트코인을 차트 하나만으로 설명할 수 없지만 그래도 기본 지표로 살펴보면서 대응해야 하기 때문에 차트를 살펴봤을 때 일봉 차트로는 이 구간이 1파 구간이라 보여지고 있고, 그 다음 지금 현재 2파 구간을 넘어가고 있다라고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비트코인은 2파 구간에 조정을 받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낮은 프레임의 시간대로 봤을 때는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이 구간에서 보여지는 모습이 현재 삼각 수렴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폭 이후에 우상향 패턴으로 상승 나오겠지만, 그래도 지지된 구간을 갖다 보고 이 구간 이후로 많이 밀렸을 경우에는 하락 파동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지만, 이 구간 이후에 다시 한번 모멘텀 캔들이 나왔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계속적인 또 상승폭이 나와줄 것이다. 하지만 2파 이후에 나오는 상승은 어마무시한 파동으로 3파까지 큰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주봉 기준으로 보더라도 쌍봉 이후에 지금 현재 하락, 그 다음에 매집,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 그리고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이 지금 주봉의 차트를 보시면은 거래량도 실리면서 지금 현재 중간 크기의 캔들로서 계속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봉 차트, 그다음에 4시간 차트로 봤을 때도 1파, 2파 과정 거치고 있고, 그 다음에 4시간 기준으로 봤을 때 일단 삼각 수렴 이후에 다시 한번 돌파를 하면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지금 현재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 분명히 우상향으로 어마무시한 펌핑, 파동 위에 펌핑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이 상승 나오는 시점에는 알트코인들이 일단은 숨죽여 있다가 그 이후에 비트코인이 살짝 조정받는 구간에서 다시 한번 펌핑 나오기 때문에 그 타이밍과 더불어서 메디블록도 여기서 모멘텀 캔들이 우상향 패턴으로 길게 나오냐 아니면 하락 캔들이 나오냐 이 부분을 보고서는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 확인하시고 궁금하셨던 것들 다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시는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드리고 있는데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드리겠습니다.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같이 매매 가시면 되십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카톡방 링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제가 말씀했던 것처럼 삼각수렴 이후에 일단은 메디블록 움직이는 저항과 지지구간이 움직이는 패턴을 보고 만약에 하락 모멘텀 캔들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맞게끔 지지구간을 놓고서는 추가 매수라든가 신규 진입 타점을 제가 말씀드릴 거고, 만약에 이 구간에서 상승형 모멘텀 캔들이 나왔다라고 하면 여기에 맞게끔 추가 매수라든가 신규 매수도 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거든요. 일봉으로 봤을 때는 만약에 상승형 모멘텀 캔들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이 파동을 보면서 상승하는 파동 보면서 대응할 수가 있다 보니까 충분히 여러분들께서도 추가 매수, 그 다음에 신규 매수 진입해서 수익을 보고 나올 수가 있다라고 말씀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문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릴 거고, 제가 메디블록 실시간으로 기존의 삼각수렴 이후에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삼각수렴 이후에 여기서 하락 캔들이 나올지 아니면 상승 캔들이 나올지, 기존의 저항과 지지구간이 어느 정도 무너지고 아니면 여기서 상승이 나올지 이런 부분들 보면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추가 매수, 그 다음에 신규 매수 어느 타점에 들어가셔야 되는지 제가 바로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가적으로 도움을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12월 달에 최소 50% 이상 급등할 종목이고요. 바로 전 무료천주는 제로엑스였습니다. 무료천주 공개드려서 고점까지 100% 수익 달성했고, 지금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3이라고 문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무료천주 공개 드릴 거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11월 8일 날 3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한 번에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제로엑스 추천드려서 370원 이하로 제시해드렸고 100%까지 급등했습니다. 자, 10월 달에 폴리메시, 11월 달에 제로엑스 종목 놓치신 분들 위해서 곧바로 급등 가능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급등했던 제로엑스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큰손 세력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12월달 무조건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12월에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3이라고만 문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자, 이분처럼 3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12월달 최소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니까요. 10월달에 폴리메시, 11월달에 제로엑스 놓치신 분들은 12월달에 또 급등할 종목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